안녕. 2025년 8월 25일 월요일 주식시장 어땠을까요? 궁금하죠? 지금부터 아주 재밌게 풀어드릴게요. 월요일 아침 다들 커피 한잔 하면서 주식창을 켰을 텐데 아침부터 심상치 않았죠? 뭔가 빨간 불들이 막 켜져 있는 거예요. 어라? 오늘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이런 생각 다들 하셨을 거예요. 근데 말입니다. 역시나 시작부터 장난 아니었어요. 어떤 종목은 막 급등하고 또 어떤 종목은 아휴 말도 마세요. 막 곤두박질 치고 마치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이었을 거예요. 심장이 쫄깃쫄깃. 그런데 말이죠. 이런 날일수록 침착해야 해요. 아, 망했다. 이러면서 막 팔아버리면 진짜 망하는 수가 있거든요. 웃음. 자, 그럼 좀 더 자세히 파고들어 볼까요? 이날 특히 눈에 띄었던 몇몇 종목들이 있었어요. 예를 들어 인공지능 관련주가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와, 진짜 입이 떡 벌어질 정도였어요. 반면에 어떤 회사는 갑자기 안 좋은 소식이 터지면서 주가가 폭락하기도 했죠. 주식시장 정말 알다가도 모르는 곳이에요. 근데 말입니다. 이런 변동성이 심한 날에는 전문가들도 예측하기가 쉽지 않아요. 찡긋. 그러니까 너무 쫄 필요는 없다는 거죠. 중요한 건 멘탈 관리. 긍정적인 마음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바라보는 게 중요해요. 아시겠죠? 결론적으로 2025년 8월 25일 월요일 주식시장은 네, 롤러코스터 그 자체였습니다. 짜릿하고 스릴 넘치고 때로는 좀 무섭기도 하나지만 결국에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현명하게 대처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날이었죠. 여러분은 어떠셨나요? 혹시 이날 저처럼 심장 쫄깃했던 분 계신가요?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